만약에 제 친동생이 필라테스 스튜디오에 운동을 알아보러 간다고 하면 내 얘기를 얼마나 잘 들어주고 나에게 얼마나 맞춤으로 가이드를 줄 수 있는지, 그런 능력이 있는지를 좀 볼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협회. 근데 사실 일반인들이 다 모든 자격증을 알 수는 없죠. 대표적으로 추천하는 협회는 스타필라테스, 밸런스드 바디. 그 어떤 협회든 간에 조셉 필라테스가 만든 그 필라테스 동작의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만드세요 라고는 할 수 있어요. 만드는 건 정말 쉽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만들 때 이 동작의 목적은 뭔지, 이 동작을 할 때 어디에 안정성이 있어야 되고 어디에 가동성이 있어야 되는지, 얘는 이 근육을 써야 되고 얘네는 개입되면 안 된다라는 하나의 동작을 쫀쫀하게 이렇게 분석을 해놨단 말이에요. 굉장히 안전하고 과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조셉 필라테스는 2차 세계대전 때 있으셨던 분이시거든요. 그러면 그로부터 거의 지금 100년이 지났잖아요. 물론 그 조셉 필라테스가 만들었던 정통의 필라테스를 계속 계승하는 클래식 필라테스도 있어요. 근데 스타 필라테스에서는 100년의 시간 동안 사람들이 많이 체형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뀌었으니 이거를 현대인들에 맞게 modify를 한 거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 안전하고 우리 현대인들한테 더 필요한 동작들로 연구된 클래식의 것을 어느 정도 잘 가지고 왔으면서 현대인에게 맞게 체계적으로 움직임을 구사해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진짜로 SNS랑 후기를 많이 봐요. SNS는 왜 많이 보냐면 첫 번째로 온라인 집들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그 공간에 가보진 않았지만 이 공간의 느낌이 어떻고 그다음 공간이 어떻게 분리되어 있는지, 그 공간 안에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잖아요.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것처럼 SNS의 공간도 운영하잖아요. 그 스튜디오의 분위기, 스튜디오의 생각 이런 걸 되게 많이 엿볼 수 있거든요. 결제하기 전에 오프라인에서 하는 행위는 딱 한 가지거든요. 상담. 만약에 제 친동생이 필라테스 스튜디오에 운동을 알아보러 간다고 하면 내 얘기를 얼마나 잘 들어주고 나에게 얼마나 맞춤으로 좀 가이드를 줄 수 있는지, 그런 능력이 있는지를 좀 볼 것 같아요. 필라테스도 서비스를 제공받는 거기 때문에 강사와 나 간의 케미가 저는 어떻게 보면 이성적이지 못하지만 가장 강력한 구매 결정 요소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느낌도 사실은 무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가장 많이 가지는 불만 중에 첫 번째, 강사 바뀌는 거. 왜냐면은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운동을 하지만 사실 강사와 운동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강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강사의 이력, 강사님의 스타일, 강사가 자주 바뀌는지.
어쨌든 한 번쯤 물어보고 시작하는 거랑 안 물어보고 시작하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센터에 대해서. 그러니까 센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운동할 수 있는 그 울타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이잖아요. 예약이나 취소 같은 시스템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운동 이외에 체형 개선의 과정이라던가 before and after라던가 아니면은 생활적인 측면에서의 가이드라던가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지를 물어볼 수 있겠죠. 쉽게 말해서 내 운동 목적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지. 이 울타리가 어쨌든 탄탄해야 되잖아요. 단단하고. 환불이나 양도나 이런 것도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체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거잖아요. 레깅스 사러 갔어요. 룰루레몬에서 살까, 나이키에서 살까, 아디다스에서 살까, 뭐 등등등이잖아요. 그러면은 뭐 체크리스트에서 뭐 그런 걸 얘기해 주겠죠. 뭐 스타일을 보세요. 아니면은 내가 어떤 목적으로 살려는지를 보세요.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할 사람은 나잖아요. 나랑 스튜디오고 나랑 이 강사잖아요. 그럼 결국 내 마음에 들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알아보니까 여기 좀 괜찮은 것 같던데? 여기 가봐 라고 해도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면 그거는 좋은 효과를 얻기가 되게 힘들다고 보고요. 실력이 좋은 강사님이라고 해도 똑같은 동작으로 50분을 가르치는 강사님이 5명이 있더라도 뉘앙스나 운동의 페이스나 여러 가지 요소들로 인해서 그 수업의 느낌이 완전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런 느낌과 스타일? 이런 게 말씀드리기는 되게 애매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물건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관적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